보비의 하루. 짠순이의 일기. 와, 드디어 퇴근이다. 이제 집에 가자. 아, 배고파. 저녁은 뭐 먹지? 아, 계란밥이나 해먹자. 오, 무슨 냄새지? 와, 삼겹살 냄새다. 먹고 싶다. 밤에 가면 삼겹살 세일 많이 할 텐데. 그래, 저녁 먹고 사러 가자. 밥도 먹었겠다. 이제 마트에 가볼까? 근데 버스비가 좀 아깝네. 두 정거장인데 걸어? 그래, 운동 삼아 걸어가자. 드디어 도착했다. 근데 왜 껌껌하지? 설마. 아, 맞다. 오늘 마트 쉬는 날인데. 짠순이의 일기. 다음에 계속. 보비의 하루.